아, 존경하는 통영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일월 일일 이순신 공원에서 희망차게 떠오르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를 바라보며 새롭고 하나되는 통영을 만들기 위한 결의를 다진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입하가 지났습니다. 취임 이후 지자체 간 전쟁 같은 무한 경쟁 속에서도 스스로 유교 위에 설 수 있는 지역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개발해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새롭게 변화되는 통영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한 번은 숨을 고르고 우리 통영이 얼마만큼 활기차고 또 미래를 위해 새롭고 다양하게 변화되고 있는가를 되돌아보아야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소통 간담회는 통영 지정을 되짚어보고 앞으로 변화될 통영의 모습을 함께 공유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우리 통영시민 언론인 여러분과 통영의 변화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희망하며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께 고맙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영 발전을 시민 여러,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성공적인 통영시정을 추진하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들과 적극적인 스킨십을 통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신뢰받는 열린 시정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 통영시는 이천이십이 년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지난해보다 한 단계 상승한 이 등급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지난해에는 제육십일 회 한산대첩 축제를 시민들과 함께 즐긴 성공적인 축제로 치러냈고, 올해부터는 찾아가는 우리 동네 음악회를 통해서 마을 주민들과 문화 향유를 공유하는 장을 마련하는 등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특히 삼월에 개최한 통영시 지역단체 소통 간담회와 같은 시민과의 만남의 장을 상시로 개최해서 시정 전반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소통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도 소통하고 공감하는 열린 시정을 기치로 통영의 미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시민과 함께 호흡하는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공약 이행의 매듭을 차근차근히 묶어가겠습니다. 통영시는 공약 이행평가단과 함께 민간 협치와 지역 연대를 통해서 공약 이행의 공동가치를 실현하고 통영의 미래 백 년을 열어가는 초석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민과의 약속된 공약사업 이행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진행사항을 계속 챙기고 있으며 공약 추진사항 보고서를 비롯한 분기별, 분기별로 점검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에는 공약 이행평가단의 정기회의를 통해서 추진사항과 추진계획을 자문받고 케이티엑스 통영 역세권 개발과 관련된 두 개의 유사한 공약을 한 개로 통합해서 총 육십여덟 개 공약으로 변경하는 심의도 거쳤습니다. 현재는 육십여덟 건 중 육십세 건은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고 다섯 건은 이행 후 계속 추진 중에 있고 적극적인 소통으로 시민 의견을 반영한 사업 추진으로 행정 신뢰도, 행정 신뢰도 제고에 힘쓰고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 결과 사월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는 이런 노력을 인정받아서 우리 시를 민선 팔 기 공약 실천 계획 평가에서 에이등급 우수기관으로 선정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공약 추진에 대한 필요성을 끊임없이 설명하고 신뢰받을 수 있는 투명 행정으로 공약 이행의 매듭을 하나둘씩 묶어 나가겠습니다. 지방 소멸위기 상황에서 단순히 지역경제를 활성화한다는 단적인 생각을 넘어서 인구 감소에 따른 사회 경제적 공백을 메울 수 있는 미래를 준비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욱한 한계 너머 미래를 내다보고 당면한, 당면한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통영 시민의 삶을 세심히 살피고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만드는 정책들을 추진할 것입니다. 먼저 우리 지역 출신 학생을 대상으로 대학교 등록금을 전액 지원하고 보편적 교육복지 실현을 위해 중고등학교 입학생 대상 교복 구입비 삼십만 원 지원과 전국 최초의 어린이 상해보험 지원 등을 통해 질 높은 교육 복지 정책을 실현할 것입니다. 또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으로 원스톱 육아 종합 지원 서비스 활성화, 아동보호 전문기관 설치, 통영 인재육성기금 오백억 규모 조성사업과 미래문화예술가 양성을 위한 국보급 문화예술인 양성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통영 미래 백 년의 동력을 확보할 케이티엑스 통영역 역세권 투자 선도지구 개발 사업과 한산대첩교 조기 착공, 경남 수산식품 클러스터 구축 및 최첨단 현대식 수산물 유통센터 조성사업 등 사업 추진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난 이월 이십일 통영에서 해양수산부 장관과 경남, 전남, 부산시계 시도지사가 모여서 남해안권 해양 레저 관광벨트 조성을 위한 정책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는 역동적인 삶과 문화가 살아있는 남해안을 한데 묶어서 지속 가능한 공간으로 탈바꿈시키는 초석을 다진 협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상남도는 총사업비 일조 원의 규모를 투입해서 통영 한산도 권역을 세계적인 휴양관광도시로 조성할 계획으로 알고 있고, 이에 박완수 도지사께서는 지난해 십일월 한산도를 방문하시고 또 올해 오월 이일에는 욕지도를 방문하여 남해안 섬 관광정책의 전략과 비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지난 삼월 삼십일일 윤석열 대통령께서 통영 영운항에서 개최한 제십이 회 수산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국도 오 호선 한산대첩교 건설에 대해 직접 언급함으로써 통영시 민선 팔 기 공약사업인 한산대첩교 조기 착공이 추진력을 얻게 된 것은 고무적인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물 들어올 때 노저라는 말이 실감나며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도 드립니다. 이외에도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다양한 고부가가치 산업육성을 위해서 경상남도를 비롯한 중앙기관 그리고 지역구 국회의원과의 협력 네트워크 구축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취임 이후 재난상 안전점검과 민생 현장 방문, 주민단체와 소통, 국내외 각종 주요 행사와 박람회 등에 참석하고 시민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지역 성장을 견인할 사업을 적극 발굴하기 위해 국회, 경상남도 정부기관 및 공공기관 간 공조체제 구축에 힘써왔습니다. 또 치열한 국도비 확보 경쟁 속에서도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전략을 마련하는 등 정부 예산 심의 동향 파악과 국가정책 방향에 맞춘 한 박자 빠른 전략적 예산 확보 활동에 적극 매진해 왔습니다. 먼저 어촌마을 생활경제 수준을 향상시키고 소규모 어항의 안전 수준을 확보하는 이천이십삼 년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총사업비 삼백오십억 원을 투입하고 이 개월의 짧은 준비기간에도 불구하고 부서 간 정보 공유와 협업을 통해서 정보통신기술 기반의 관광 혁신과 산업기반 선진화를 위한 스마트 관광도시 조성사업에 최종 선정이 되어서 팔십억 원의 규모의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이천이십삼 년 취약지역 생활 개조 사업 공모에 강동 판대마을과 도산면 도선마을이 선정이 되어서 취약지역에 대한 주민의 삶의 질을 충족시킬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이천이십삼 년도 현재 지역관광 추진조직 육성사업 삼 년 연속 선정, 한산대첩 축제, K컬처 관광 이벤트 백선 선정, 유도서관 서비스 구축 지원사업 선정 등 열 건의 공모사업에 선정되어서 오백여억 원을 투입해 도시 환경 기반을 개선하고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사업을 실시할 것입니다. 통영시 민선 팔 기가 출범한 지 십 개월이 지났지만 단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보내지 않고 늘 긴장하면서 통영의 미래만을 생각하고 힘차게 달려왔다고 자부합니다. 지난달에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개최한 세계 최대 수산 박람회인 이천이십삼 시푸드 엑스포 글로벌에 참가해서 통영 수산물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수출 상담을 직접 추진했습니다. 백 건의 추진 상담, 팔천육백만 불의 수출 상담 실적을 달성하고 세 건 삼십칠만 오천 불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외에도 수출 관련 두 건의 엠오유 체결 등의 성과를 거뒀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이러한 노력 하나하나가 시민의 삶을 일으키고 통영의 백 년 미래를 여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오직 통영 발전이라는 공통된 뜻을 가지고 있으면 진영과 가치관의 구분 없이 통영만을 중심에 놓고 통영의 미래 백 년을 만들어가기 위한 균형 잡힌 생각을 담아낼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남북 내륙철도 시대에 통영을 뿌리 깊은 역사와 소중한 자원들을 바탕으로 남해안의 중심 도시로서 제이의 통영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하고자 합니다. 신년사에서 밝혔듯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새로운 시작 하나된 통영이라는 시정 방향 아래 활기가 샘솟는 통영의 미래 백 년에 대한 청사진을 제시하는 원년으로 삼고 내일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의 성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도내 시구 유일 지방자치단체 핵심평가 사 년 연속 우수기관 선정, 시군 주요 업무 합동평가 삼 년 연속 우수 지자체 선정, 이천이십이 년 재해 예방사업 추진 실태 우수 지자체 선정, 제십칠 회 경상남도 농수산물 수출탑 시상식에서 수산물 수출 우수 시군 중 유일하게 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각종 지표가 통영의 우수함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지난 사월 육일부터 십이일에는 미국 에프디에이 점검원이 수출용 패류 생산 지정 해역을 점검하고 통영의 해양위생관리가 비약적으로 발전했다고 평가했으며, 점검 결과 통영의 패류위생관리 체계 모든 사항이 매우 우수하다는 판단과 함께 공무원의 열정과 관리 능력, 해양위생관리를 위한 통영시의 노력이 인상적이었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통영은 통영국제음악제, 통영국제트라이슬론 대회, 통영 한산대첩 축제 등 전국적으로 이목을 끄는 각종 행사축제를 통해서도 통영의 명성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사 일간 통영시 일원에서 경남 최대의 스포츠 축제인 제육십이 회 경상남도 도민체육대회가 통영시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는 이천일 년 통영, 거제, 고성 세 개 시군이 공동 개최 후 이십이 년 만에 단독으로 개최하는 것으로 모이자 통영으로 즐기자 경남체전을 슬로건으로 서른한 개 종목, 경기 종목에서 이만여 명의 선수단이 통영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오월 중 대회 준비가 마무리될 예정이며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 자원을 홍보할 수 있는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되기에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민선 팔 기 통영시정은 시민의 모든 역량을 결집하여 지금의 어려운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 아이들과 청년들이 떠나가는 도시가 아니라 다시 돌아오는 도시, 약속의 땅, 미래 백 년의 도시 통영을 만드는데 계획과 변화의 주체가 되어서 남해안 중심 도시로서의 힘찬 전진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불확실한 세계 경제 속에서 우리, 우리나라의 경제 사정 또한 저성장에서 벗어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어두운 전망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국내 외적 잿빛 전망 속에서도 우리 통영 시민과 일천여 공직자 모두는 통영의 미래를 향해 같은 마음으로 동행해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미래를 알고 짜릿한 반전과 성공을 보여주는 드라마처럼 앞날을 훤히 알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잘 관찰하고 미래를 준비한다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코로나십구 방역 과정에 느꼈던 성공적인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시민과의 적극적인 소통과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 통영시정과 시민을 연결하는 매개체인 우리 출입기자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바라며 때로는 날카로운 비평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통영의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는 과정에서 모두 함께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